할렐루야. 귀한 새벽 예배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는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나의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의 둘째 단락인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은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다윗 언약에 대한 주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사무엘하 칠 장에 언급되지 않은 부분들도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 왕조의 안, 지속적인 안정성, 영원함에 대한 하나님의 보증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언약 준수에 대한 다윗 왕조의 실패 가능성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신 맹세 때문에 끝까지 성실하게 그 언약적 의무를 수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시편을 통해 스스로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옛 일을 회상하는 시인의 말로 시작합니다. 시인은 십구 절 그때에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사무엘하 칠 장의 다윗 언약과 연결시킵니다. 그때 주께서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말씀하신 후 삼 절, 삼십칠 절까지 계속해서 일인칭 화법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신탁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했고 백성 중에서 택함 받는 자를 높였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종 다윗을 찾아내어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특별한 도구, 당신의 종으로 구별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말씀하시며 다윗과 함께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밖에도 많은 약속이 이어지는데요. 원수가 그에게 강탈하지 못하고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를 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후 하나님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실함이란 시편 팔십구 편 앞절인 일 절부터 십팔 절에서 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반복적으로 강조했던 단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을 꾸준히 지키고 이행하시겠다는 그 신실함의 표현이고, 하나님이 언약의 당사자로서 영원히 책임을 지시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내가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고 오른손을 강들 위에 두겠다 하셨는데, 바다와 강들은 혼돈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오 절은 세상의 모든 혼돈과 무질서를 하나님이 택하신 종 다윗을 통해 제압하고 다스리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다윗을 통해 온 세상으로 확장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표현하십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의 바위시다 라고 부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내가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 가운데 지존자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지존자는 하나님에게 적용되는 칭호입니다. 따라서 세상 왕들 중에서 지존자가 된다는 것은 신적인 존재처럼 월등하게 되게 하겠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를 위하여 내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시의 평행 관계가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곧 다윗의 언약이었고 그 다윗의 언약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는 언약의 지속성이 다윗의 후손들에게 영원히 보존된다고 그의 왕위는 하늘의 날들처럼 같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과 그의 후손을 영원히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삼십 절과 삼십이 절을 보시면 언약 파기의 가능성과 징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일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규례대로 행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율례를 깨뜨리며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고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법, 규례, 율례, 계명을 지키는 것은 언약 당사자 사이에 반드시 지켜야 할 헌신과 의무입니다. 무엇보다 토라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가르침이자 교훈입니다. 토라는 언약 백성의 삶을 위한 포괄적인 지침입니다. 이것을 다시 언급한 것은 다윗 왕조의 후손들의 반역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저버리고 반역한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는 의지를 지금 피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 후손들의 반역과 범죄에 대한 징계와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삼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않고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삼십사 절에서는 나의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한 번 더 확언하십니다. 다윗의 후손에게 언약 파기의 가능성이 남아있을지라도 언약을 파괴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성실한 의지가 대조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했으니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셨으니 이를 깨뜨린다면 하나님이 거룩함을 포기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이 영원히 있을 것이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하나님 앞에 항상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결국 다윗의 보좌는 하나님의 언약적 헌신에 근거하여 해처럼 지속될 것입니다. 또 하늘의 확실한 증인인 달처럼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해와 달, 하늘과 땅은 고대 근동에서 조약의 증인으로 등장하곤 합니다. 이처럼 자연적이고 우주적인 요소들을 증인으로 설정하는 것은 언약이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전달하고 강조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은 다윗 왕조의 후손이 하나님의 우주적인 통치를 재현할 것이라는 약속이며 보증이 됩니다. 사랑하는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본문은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에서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다윗의 후손들의 실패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한다 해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폐하지는 못합니다. 다윗의 후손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버릴 수, 저버릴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끝까지 지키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 자손들의 불순종과 배반에 대한 본문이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보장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하는 본문 사이에 끼어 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시편 팔십구 편의 구조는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기초를 두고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불순종에도 굴하지 않고 그들과의 약속을 깨뜨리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나라가 분열되었고 멸망하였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신실한 남은 자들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약속하신 대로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의 반복적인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우리의 불순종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감싸고 있음을 생각할 때 우리의 구원의 확신도 오직 그분께 있음을 기억하며 그 신실하신 약속에 기대어 오늘 하루를 살아야겠습니다. 흔들릴 망정 돌아서지는 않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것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작은 성공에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큰 실패에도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함에도 우리는 크고 작은 어려움 앞에 흔들리곤 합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를 신실하게 말씀으로 더욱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